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야고보서 5장 7절에서 11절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주께서 강림하시기까지 길이 참으라. 보라, 농부가 땅에서 나는 귀한 열매를 바라고 길이 참아 이른 비와 늦은 비를 기다리나니 너희도 길이 참고 마음을 굳건하게 하라. 주의 강림이 가까우니라. 형제들아, 서로 원망하지 말라. 그리하여야 심판을 면하리라. 보라, 심판주가 문 밖에 서 계시니라. 형제들아, 주의 이름으로 말한 선지자들을 고난과 오래 참음의 본으로 삼으라. 보라, 인내하는 자를 우리가 복되다 하나니 너희가 욥의 인내를 들었고 주께서 주신 결말을 보았거니와 주는 가장 자비하시고 긍휼히 여기시는 이시니라. 오늘 이 말씀과 함께 다시 한번 우리가 함께 부를 찬양은 176장 주 어느 때 다시 오실는지 하는 찬양이 되겠습니다. 오늘 본문 속에서 주의 강림하시기까지, 이 말은 주님이 재림하시기까지, 그래서 주님의 재림에 대한 말씀을 여러분들에게 드렸습니다. 이 재림이라든지 이런 것을 놓고서 흔히 계시, 묵시, 아포칼립시스라고 하는 말을 쓰기도 합니다. 이것은 드러나게 하다 또는 벗기다 하는 뜻이 있습니다. 그러나 재림은 파루시아, 에피파네이아라고 하는 말을 쓰기도 하는데 이 말은 거기 계시다. 그리고 어떤 특별한 지역에 왕이나 높은 분이 방문을 하게 될 때 그분을 영접하고 환영하는 그런 영광스러운 모습을 상상해 볼 수도 있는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예수님이 언제 오시느냐, 어디 오시느냐, 어떻게 오시느냐, 그것이 그렇게 크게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보다 더 중요한 것은 무엇일까? 우리의 믿음이 흔들리지 않고 굳게 예수님 오실 때까지 길이 참고 기다릴 수 있는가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기다림을 얘기하면 흔히 춘향전에서 춘향이가 이도령을 기다리지 않습니까? 기다리는 거예요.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의 기다림은 약속의 기다림이에요. 소망이 아주 든든한 산 소망의 기다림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 기다림은 보람이 있고 가치가 있는 것입니다. 다시 한번 그러나 이 말씀 속에서 그런데 우리가 어떻게 기다리느냐? 참아야 된다. 환난과 핍박이 있습니다. 이길 수 있는 힘은 참는 것 외에는 없습니다. 우리가 어떤 문제가 있을 때 저항할 수 있습니다. 덤벼들 수 있습니다. 타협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참고 기다리는 것입니다. 어떻게 참을까? 오늘 성경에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참을까? 너희도 길이 참고 이렇게 말씀하면서 농부가 땅에서 나는 귀한 열매를 바라고 길이 참음 같이 이른 비와 늦은 비를 기다리는 것처럼 참으라. 농부는 농사를 열심히 짓습니다. 저도 농사를 지어봤습니다. 씨를 뿌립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하는 게 뭘까요? 여러 가지 일을 많이 하지만 기다립니다. 특별히 무엇을 기다려야 됩니까? 비를 기다려야 됩니다. 비가 때 맞춰 와야 되는데 이른 비를 기다려야 돼요. 늦은 비를 기다려야 돼요. 안 오면 어쩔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도 기다려야 돼요. 그렇다고 지난해에 비 안 왔으니까 올해는 농사 안 지을 거야. 씨 안 뿌릴 거야. 그럴 수 없지 않습니까? 농부는 씨를 뿌리고 추수할 때까지 참고 기다리는 것이 농부의 할 일입니다. 그렇게 열매를 바라고 기다리듯이 주님을 참고 기다리자. 그리고 그 다음에 뭐라고 말씀하고 있냐면 마음을 굳건하게 해서 기다리자. 아까도 말씀드렸습니다. 이단, 사이비, 예수님이 여기 있다 저기 있다 들에 있다 산에 있다 어느 날 오신대 어디에 오신대 이런 것 때문에 흔들려서는 안 됩니다. 우리 교우들이 너무 이런 것에 쉽게 흔들려요. 어쩌면 그렇게 쉽게 흔들리는지 모르겠어요. 우리 갈라디아 교회 교인들에게 너희들이 참으로 그렇게 쉽게 십자가를 떠나느냐, 십자가의 신앙을 버리느냐 이렇게 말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교회를 다니고 예수님을 믿었는데 그렇게 쉽게 떠납니까? 좀 견디세요. 마음 굳건하게 하세요. 그리고 원망하지 말고 기다려요. 서로 원망하지 마라. 자녀들이 집에 있고 부모님들이 외출하셨을 때 자기들끼리 싸울 수가 있어요. 다툴 수가 있어요. 부모님이 돌아와서 아이들이 싸우고 있는 모습을 보면 기분이 좋겠습니까? 우리가 싸우고 다투고 원망하면서 주님을 기다리면 안 됩니다. 그러면서 이 부분에 대해서 뭐라고 말씀하고 있냐면은 주님이 가까이 와서 문 밖에서 기다리신다. 문 밖에 주님이 계신 것 같은 그러한 긴장감과 경건함을 가지고 우리가 참고 주님을 기다려야 한다는 것입니다. 왜 중요한 말씀은 많은 선지자들을 보지 않아요. 성경에 보면 많은 하나님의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들은 다 참은 사람들입니다. 참았습니다. 그리고 기다렸습니다. 하나님의 사람들이 그렇게 넉넉하고 편안하고 그렇게 살지 못했습니다. 저는 출애굽기나 이런 걸 읽으면서 모세의 모습을 보면서 이런 생각을 혼자 해본 적도 있습니다. 야, 모세가 정신병자가 안 된 것이 다행이다. 마음을 굳게 했겠죠. 고기 내라, 뭐 내라, 뭐 내라, 우리 죽이느냐 살리느냐, 돌을 들고 앞에서 설치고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그런데 견뎠어요. 물론 중간에 좀 실수도 했지만은 잘 견뎠어요. 그러면서 결정적으로 한 사람을 얘기하고 있는데 욥을 얘기합니다. 욥의 고난, 알 수 없는 고난, 억울한 고난, 견딜 수 없는 고난. 그런데도 어떻게 했느냐? <clears throat> 하나님의 결말을 봐라. 우리가 주의 재림을 기다리는데 가장 중요한 것은 주님의 결말을 봐라. 주님은 가장 자비하시고 긍휼히 여기시는 이시니라. 욥의 결말을 봐라. 하나님이 어떻게 하시느냐. 이 말씀은 무슨 얘기입니까? 참고 기다리는 자에게 주님은 결단코 억울하게 하지 않으신다. 여러분과 제가 주님의 재림을 기다리면서 믿음을 지키면서 감사하면서 선교하면서 기다리면 그 마지막 주님이 우리를 억울하게 하지 않습니다. 이거 믿으셔야 됩니다. 반드시 믿으셔야 됩니다. 주님은 우리를 억울하게 하지 않으십니다. 이 믿음을 가지고 오늘도 주님의 강림을 길이 참고 기다리는 굳건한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